로지텍에서 선물이. 누나 아 죽어. 어? 하, 누나 나가 죽어.
와우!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로지텍에서 보내온 선물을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아직 새해인 이천이십 년에는 제가 로지텍 제품을 구입한 건 없지만, 특히나 이천십구 년도에는 로지텍의 제품을 굉장히 진짜 굉장히 많이 구입했습니다. 아마 개인으로 저보다 더 많이 구입하신 분들은 흔치 않을 거예요. 그만큼 제가 장비충인데, 로지텍에서 그 장비충을 알아서인지 아니면 그냥 호구에게 주는 선물? 인지, 이 선물은 로지텍을 애용하는 인플루언서 분들에게만 전달했다고 하는데, 이거는 판매하지 않는 인플루언서용 리미티드 단 일곱 대만 나온 한정판 제품이라고 합니다. 진짜 제가 얼마나 많은 로지텍 제품을 쓰고 있냐면, 지 오공이 무선이 나왔을 때도 바로 구입했고, 요 파워플레이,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거는 편집하면서 엠엑스 마스터 쓰리를 가장 많이 써요. 옆쪽에 피씨에서는 요거는 뭐 웹캠용 예전에 구입한 거고, 대칭형 마우스이자 이제 한때 뭐 람보르기니 마우스라고도 했던 어, 지 구공삼 무선, 얘도 배터리 충전을 해야 되니까 여기 파워플레이, 그리고 옆에는 지 구일삼 무선 기계식 키보드가 있습니다. 얘도 할 말이 참 많아요. 그리고 마이크는 다른 회사 제품이고, 요거는 이제 헤드셋, 그리고 달랑이 기능이 들어간 지 삼공삼. 얘는 진짜 이 품질 때문에 실망을 좀 많이 했던 녀석이고, 가장 좋아하는 게 엠엑스 마스터, 얘는 투에스, 얘는 엠엑스 마스터 원. 그럼 얘를 선물로 보내주셨으니까 같이 열어보도록 하죠. 파란색 띠는 로지텍의 파란색을 뜻하는 건지, 이렇게 제가 풀기 전문가이기 때문에 어? 파란색 띠는 <laughs> 이렇게 풀었습니다. 어? 좀, 오, 찌, 이렇게 열면, 형! 남자는 핫핑크잖아. 남자 아니야, 쌍남자가 핫핑크죠. 로지텍 G PRO 무선 핑크 한정판 잘 부탁해. 좀 멋있는데요. 내년에도 로지텍 G를 향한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속살을 어휴, 아, 찢었어. 그러면 이야, 오, 이야, 제 모습과 좀 다르긴 하지만 좀 귀여운 캐릭터도 같이 만들어 주셨어요. 좋습니다. 예. 예. 설마 이거를 위해서 박스를 새로 제작했나? Limited Edition, 로지텍의 게이밍을 상징하는 G, 그리고 이야, Pro Wireless. 어, 실제로 제가 G 프로는 구입하질 않았는데 리미티드라고 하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핫핑크색을 뜻하는 스티커가 붙여져 있고, 오!
핫핑크색의 로지텍의 G PRO. 로지텍 제품을 떠올리면 거의 블랙 색상이 많거든요. 그나마 지 백이나 삼공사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색상도 나오는데, 야, 핑크 색상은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야, 색도 깔끔하게 잘 뽑았고 왼쪽에 잇섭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G PRO 무선의 한정판 핫핑크에다가 잇섭 로고까지 그려진 완전 한정판이라는 것이죠. 현재 프로 선수분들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 좋은 평을 받고 있는 마우스 중에 하나이죠. 한국의 정발 가격만 십육만 구천 원으로 꽤 고가의 마우스입니다. 구성품은 뭐 다른 거 없나? 로지텍의 충전 케이블, 오 핀 케이블이네. 약간 애플을 따라한 로지텍 스티커, 그리고 뭐 여러 설명서, 그리고 위쪽에 이제 마지막으로 어우, 커스텀 가능한 버튼, 그리고 무선 수신기가 들어있어요. 제가 진짜 로지텍에 나온 무선 마우스는 거의 다 구입을 했을 거예요. 얘가 삼공사 무선, 오공이 무선, 구공삼 무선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리뷰해달라고 요청을 많이 하셨어요. 이미 마우스가 너무 많기 때문에 따로 하진 않았는데 오늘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G PRO 무선의 가장 큰 장점은 팔십 그램 정도로 굉장히 가볍게 설계를 했다는 점입니다. 어느 정도냐면 지 삼공사가 구십구 그램, 아마 지 백이가 팔십오 그램 정도, G PRO의 유선이 팔십삼 그램으로 무선이 오히려 유선보다 더 가볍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마우스들보다 굉장히 가벼운 게이밍 마우스를 찾는 분들에게 적합한 마우스인 것이죠. 솔직히 좋게 말하면 디자인이 깔끔하게 만들어졌는데 어, 가격 대비 좀 심심한 디자인이긴 합니다. 비슷한 가격대의 지 구공삼은 비싼 마우스인 만큼 게이밍 마우스다운 포인트를 많이 줬어요. 예를 들어 밑부분에는 이제 타노스의 턱처럼 디자인이 들어간 모습을 볼 수 있고, 위에도 DPI 조절 버튼이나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 여기 중앙에 마우스 휠이 돌아가는 이러한 이제 세세한 부분들에 대한 디자인이 나는 비싼 마우스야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는 것 같죠. 최애로 좋아하는 오공이 같은 경우에도 두 마우스들과는 다르게 비대칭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을 올렸을 때 이게 호불호가 좀 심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비대칭 마우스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러 가지 버튼, 요런 이제 별거 아니지만 요런 패턴 같은 무늬, 요런 것들을 보면 얘도 뭐 꽤 비싼 마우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사실 G PRO는 가장 심플한 마우스 중에 하나입니다. 그나마 얘가 핫핑크 색상이라서 지금 튀어 보이는 거지, 블랙 색상의 기본 모델은 이게 십육만 구천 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심플해요. 그리고 G PRO 무선의 엉덩이 부분은 크게 높지는 않아요. 오공이와 비교해서도 크게 높진 않고 구공삼과 비교했을 때는 조금은 더 높아 보입니다. 의외로 중앙과 엉덩이 부분이 좀 높기 때문에 그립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훨씬 더 낮은 삼공사는 이렇게 잡아보면 그립감이 약간 어정쩡하거든요. 하지만 G PRO는 와, 이 심플한 마우스라는 것을 잊게 만들어줄 정도로 그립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버튼 클릭에 대한 느낌, 오, 누르는 촉감이 약간은 좀 묵직한 게 괜찮은데요? 오히려 오공이를 클릭했을 때는 얘도 반발력은 좋지만 좀 클릭하는 느낌이 가벼웠다면 G PRO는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이 납니다. 클릭의 느낌은 구공삼과 비슷하긴 한데 G PRO는 클릭 부분이 평평하게 되어 있지 않고 약간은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오우, 잡았을 때의 느낌이 진짜 좋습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로지텍의 장점, 이렇게 돌아가는 스크롤 휠이지만 구공삼이나 오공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그냥 돌리면 뚝뚝뚝 끊기는 휠을 쓸 수 있고, 또 밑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무한휠로 굴려서 스크롤할 때 굉장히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얘는 무한 스크롤 휠을 지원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왼쪽 버튼 두 개, 오른쪽에 두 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눌리지 않게 되어 있거든요. 버튼을 꺼내서 옆에 있는 버튼을 뺀 다음에 새로운 버튼을 싹 올려주면 이 버튼도 자석으로 붙어요. 슉 하고 올려주면 얘는 총 여덟 개의 버튼을 커스텀 할 수 있는데, 게임을 하다 보면 버튼이 잘못 눌릴 수도 있기 때문에 좌우의 커스텀 키는 없애거나 아니면 사용하는 이러한 방식으로 쓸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좀 아쉬운 점은, 물론 이게 커스텀이 가능하지만 기본적으로 DPI 조절 버튼은 하단에 있습니다. 저는 무조건 이제 프로그램 세팅에서 사이드로 모두 뺄 거예요. 전원 on off 스위치, 그리고 하단에 로지텍 파워 플레이를 위한 코어 부분이 있습니다. 유에스비 수신기도 아래에 놓고 이렇게 닫아줄 수 있습니다. G PRO 무선을 간단히 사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원래 유에스비를 피씨에 연결을 해야 되지만 저처럼 파워 플레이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패드 자체가 마우스를 무선으로 충전함과 동시에 여기가 유에스비 수신기의 역할을 대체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쓰고 있던 구공삼에서 무선으로 충전해주는 코어를 빼고 무선 충전을 위한 코어를 넣어준 다음에 파워 플레이 화면에서 일단은 기존에 있던 거를 연결을 끊어줘야 돼요. 전원을 켜고, 와, 이 연결 속도는 거의 광속이에요. 야, 얘 연결은 되어 있는데 연결이 되어 있지 않다고 떠요. G-Hub 왜, 왜 이래? 어우, 이게 연결이 떴습니다. 조명은 제가 요 세 개 다 파워플레이, 키보드 이렇게 이제 동기화해서 모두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엘이디 라이트는 모두 동일하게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로지텍이 이런 커스텀은 잘 해놨어요. 디피아이도 최소 백부터 만 육천까지. 내가 또 바스충이지. 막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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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온나 온나. 어? 로드호그 좀 잘하는데. 봤지? 야, 일단은 마우스가 굉장히 가볍네. 가벼운 게 장난이 아니다. 손에 피로감이 좀 많이 줄었고, 야! 마 안쪽으로 조금 이제 굴곡이 있다 보니까 누를 때의 느낌도 진짜 좋아요. 와, 게다가 핫핑크라서 아! 마 원래 게이밍 장비들은 이렇게 알지비 뽕 맛을 봐야 되는데, 야, 이거는 마우스를 잡으면 다른 제품들처럼 이제 라이트가 모두 가려지고 이제 다른 곳은 거의 볼 수 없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마 삼 대 몇이 진짜 가볍다 마우스가. 이 조준점에 대한 트래킹은 기존에 쓰던 이제 히어로 센서들이랑 큰 차이가 느껴지진 않아요. 와, 이걸로 배그하면은 혼자서 이십 킬 하겠는데? 마이 별로네 이거. 실력이 변하질 않네. G PRO가 좋냐, 오공이가 좋냐, 구공삼이 좋냐, 어느 하나가 월등히 좋다라고 추천하기에는 뭐 그립감, 사용에 대한 편의성, 디자인 이런 게 모두 다르다 보니까 추천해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일단 대칭형을 좋아한다면 구공삼이나 G PRO, 비대칭을 좋아한다면 오공이를 추천드리고, 아니면 나는 가장 가벼운 게 좋고 게임만 하는 마우스가 필요하다, 그러면 G PRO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게임이나 사무용이나 두루두루 쓰기에는 오공이나 구공삼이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사실 진짜 로지텍이 오래전부터 컴퓨터 주변 기기를 만들어 온 만큼 어, 굉장히 괜찮은 제품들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 하지만 예전에는 정말 로지텍에 대한 민심이 좋았다가 지금은 민심이 많이 낮아진 이유는 원래 로지텍의 서비스가 막 묻지마 교환을 해줄 정도로 진짜 다른 브랜드를 통틀어서라도 손꼽을 정도로 서비스가 굉장히 좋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서비스의 품질이 굉장히 낮아졌는데, 더블 클릭 문제와 G허브는 로지텍 코리아에서 해결하기는 어렵지만 어, 이 서비스에 대한 문제만이라도 예전처럼 로지텍이 제공해주면 많은 장비충 게이머들에게 더 인기 있는 브랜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우, 이거랑 원래는 레이저도 쌈박하게 질러 보겠습니다. 일단 얘가 제일 궁금해. 외장 그래픽 박스.